우리 제니 이제 미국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식 마인드로 얘기를 좀 해보자는 거예요. 와, 제니가 결국에는 이 얘기를 본인 입으로 하는구나. 저는 좀 민망해질 수도 있었다 생각해요. What's up everyone? This is Tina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나입니다.
Yes, I'm guilty. 잘난 게 죄니.
아니, 진짜 요즘 K-pop 도파민 터지는 거 아니, 나만 지금 도파민에 절여져 있어 지금. 여러분, 지금 Like JENNIE 뮤비 공개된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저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노래는 빨리 해석해야 된다. 제니가 이제 며칠 전에 루비 전체 트랙들 이제 preview 영상 공개했었잖아요. 저는 그때 Like JENNIE 듣고 아, 제니 치트키 썼네. 약간 요런 생각을 했었어요. 여러분 그 부분 알죠? 잘난 게 제니 그 파트. 여기 듣고 소름이 돋았잖아. 마지막 웃음소리 때문에 소름이. 이게 그 자주 나오는 막 <laughs> 이런 웃음소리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런 장치들 때문에 소름은 돋았지만 솔직히 얘기하면 그 잘난 게 제니 라인은 솔직히 조금 유치한 phrase잖아요. 아, 이거는 맞잖아. 이거 뭐 제니가 만든 라인이 아니니까. 원래 우리나라에서 되게 유명한 phrase잖아요. 예쁜 게 제니? 내가 잘난 게 제니? 뭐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그건 조금 유치하지만 아, 외국인들에게는 신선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내가 가사 해석을 해봤는데 나도 신선했어. 그 의미가 아니었다. 궁금하시죠, 여러분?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et it started.
Come on, it's gonna be fucking hard.
여러분 인트로 들었어요? 약간 흘려서 하던데 It's gonna be fucking hard. 그 오디오로 먼저 들었다 했잖아. 이거 듣고 어? 아, 이 노래 피처링 있었나? <laughs> 그리고 다시 노래 제목을 다시 봤어. 아, 피처링이 많았던 것 같긴 했는데 루비에 이 노래도 피처링이 있었나? 봤는데 없어. 이거 제니 목소리야? 이거 진짜 제니 목소리예요? 제니 목소리겠지? 설마 이 중요한 인트로를 다른 사람 목소리로 하지 않았겠지? 저는 약간 black accent인 줄 알았어요. 제니 진짜 종합 선물 세트구나. 진짜 variation이 다양하구나 생각했습니다.
Special edition and your AI.
네, verse 1 바로 나오죠. Special edition and your AI couldn't copy. 와, 드디어 K-pop 노래 AI가 등장하는구나. 여러분, 제가 이거 자료 조사하다가 어떤 기사를 봤는데 블랙핑크가요 AI 커버에서 가장 많이 커버 당한 아티스트라고 합니다. 이제 그 시대상을 되게 반영하고 있는 노래죠. 근데 그게 첫 줄에 나오니까 저는 되게 신선하더라고요. 왜냐면 난 최근에 K-pop 노래에서 AI 얘기를, 아니 심지어 팝송에서도 난 들은 적이 없거든 아직도. Special edition이니까 한정판, 특별판. 그래서 카피 못한다는 거예요. 제니의 그 originality, 제니가 갖고 있는 그 독창성과 제니만의 고유함, 그 재능, 그 존재감 이런 것들을 카피할 수 없다는 거지. I'm leaving clues in the fitting room and it's hot tea. 여기서부터 슬슬 아, 약간 이쪽으로 가사가 가는구나 이제 슬슬 제동이 걸리면서 다음 라인에서 그냥 폭발해버리죠. 와, 제니가 결국에는 이 얘기를 본인 입으로 하는구나. 카타르시스 오지는 거지. 아, 재밌잖아. 제니가 fitting room에서 옷 갈아입고 막 다 할 거 아니에요. 새로운 옷도 좀 입어보고 다음 신상 입어보고. 근데 뭘 흘리고 나와요. 근데 그게 뭐야? Hot tea야. 아주 뜨거운 차 한 잔을 두고 나와요. 여러분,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는 뜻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tea라고 하면 혹은 hot tea라고 하면은 가십거리, 이슈. 그래서 티타임이 차 한 잔 마시는 시간이잖아요. 가십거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시간. 약간 조금 안 좋은 의미로는 뒷담화하는 시간. 뭔지 알죠? 그래서 제가 그런 해외 이슈거리를 알려드리는 코너를 티타임이라고 만들었고 구독자 애칭이라고 하죠. 그걸 티스푼이라고 제가 요즘 안 쓰고 있긴 한데 티스푼 여러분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니가 어디를 들어갔다 나오면요. 제니의 그 이슈거리, 제니의 비밀 소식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남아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왜 하필 fitting room이라고 했을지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우선 fitting room이 어떤 장소인가, 이 제니라는 아티스트에게. 제니는 이제 패션의 아이콘인 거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죠. 샤넬 거리잖아. 굉장히 private한 곳이잖아요. 거기 아무나 들어가면 안 되잖아. 제니가 옷을 막 갈아입는 곳인데. 근데 거기서 나온 tea들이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저는 그만큼 이제 제니가 굉장히 사적인 공간, 진짜 내가 아끼는 스탭들만 있는 공간에서도 본인의 tea, 이슈거리 이런 것들이 막 돌아다니는 그런 모습을 봤던 얘기가 들어가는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fit이라는 슬랭이 있습니다. 영국에서 시작한 슬랭이고 미국에서도 사용이 되는 슬랭인데요. fit이라고 하면 hot 이란 뜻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hot이 맞습니다. 핫하다. 그래서 fitting room이 핫한 룸에서 제니가 hot tea를 두고 나왔다. 이런 식의 언어 유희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No, I'm not thinking about no exes. No, they miss me. 와, 여기서 제니 진짜 이 시대의 that girl이다. 나는 진짜 제니가 한국인인 게 너무 기쁘고 행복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막 팝송이랑 할리우드의 그런 문화들을 보면서 막 도파민 거기 천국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좋아했거든요. 근데 케이팝이나 한국은 너무 정제되어 있잖아. 연애하면 진짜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제니는 저에게 마치 가뭄의 단비 같달까? 뭐 제니가 먼저 얘기를 했으니까 저도 조금 얘기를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ex가 뭐야? 전 애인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해석하면 아니요, 저 전 남친들 생각 하나도 안 나는데요. 근데 걔네는 제가 보고 싶은 것 같긴 해요. <laughs> 약간 요런 식의 제니, 여러분 솔직히 말 나온 김에 우리 이제 인정할 거 인정해보자. 제니 전 남친 리스트 진짜 역대급이지 않아요? 나는 진짜 그거 보면서 와, 한 번 사는 인생 제니처럼 살고 싶다. 진짜 real. 제니 전남친 포트폴리오 정말 모두가 탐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 진짜 지금 비꼬는 것도 아니고 욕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에요. 우리 제니 이제 미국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식 마인드로 얘기를 좀 해보자는 거예요. I got the whole room spinning like it's tipsy. Tipsy가 뭐냐면 약간 술에 취한 이런 뜻이거든요. 이 공간을 술 취한 사람들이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야. 제니가 등장하자마자. 이 뒤에 여기가 Like JENNIE 뮤직비디오 티저에 나왔던 장면이죠. 제니가 이렇게 속삭여요. Don't bore us, take it to the chorus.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게 되게 이제 음악에서는 특히 미국 쪽 음악권에서는 굉장히 자주 많이 사용되는 phrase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좋아했던 저스틴 팀버레이크의 Sexy Back이라는 노래 너무 유명하죠? Take him to the chorus라는 추임새가 나와요. 이거 해석하면 우리를 지루하게 하지 마. 그러니까 헛소리 그만하고 앞에 질질 끌지 말고 바로 후렴으로 가자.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기원은 1995년에 나온 팝듀오 록세트의 앨범 제목으로 사용된 게 기원이 아니냐라고 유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phrase가 나오면요, 그 뒤에 바로 코러스가 붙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번 노래 Like JENNIE 어때요? 너무 짧지 않아요? 나 진짜 뮤비 보는데 뭐야? 벌써 끝났어? 노래 왜 이렇게 짧아? Who wanna rock with JENNIE? Keep your hair done, nails done like JENNIE. Who else got 'em obsessed like JENNIE? Like JENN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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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NNIE. 자, 할 말이 많다, 코러스 진짜. Rock with 하면은 엄청 잘 놀아 제낀다. Rock and roll 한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지금 제니랑 완전 재밌게 놀 사람. 근데 어떻게 놀아요? 머리도 네일도 다 제니처럼 해요. 미용실 가서 제니 헤어스타일 해주세요. 네일샵 가서도 제니 네일 해주세요. 정말 많은 제니 바라기들이 그걸 그대로 따라하는 모습들. 그리고 Who else got 'em obsessed like JENNIE? 제니만큼 이 사람들, 이 빠와 까를 둘 다 미치게 하는 사람 누가 있냐. 그러니까 제니가 독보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니의 이 스타성, 이 스타성에 대해서 본인도 너무 잘 알고 있는 이 치이는 moment. 특히나 hater들 또한 제니한테 집착하잖아요. 제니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나노 단위로 분석하면서 그걸 이제 깎아내리려고 하는, 그리고 심지어 제니 바라기들도 제니가 잠깐 입은 옷, 잠깐 한 헤어스타일, 뭐 잠깐 한 화장품 모든 것들을 다 따라하는, 정말 모든 사람들을 집착하게 만드는 이 제니. 저는 이 후렴 부분에서 제니에 대해서 제니, 제니, 제니 chant 같기도 하고 <laughs> 계속 들으면 약간 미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저는 되게 특이했어요. 되게 좀 신선했고 되게 재밌다. 이게 마치 사람들이 귓속말 하는 거를 계속 반복해 놓은 듯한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사람들이 가십거리로 제니라는 이름을 계속 얘기하는 그 모양을 노래에 담은 게 저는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습니다. I think I really like JENNIE. Haters, they don't really like JENNIE. JENNIE. 안티들은, hater들은 제니를 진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저는 여기서 사실 they do really like JENNIE 라고 했으면 조금 더 간지났을 것 같아요. hater들은요, 사실은 제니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싫어한다는 건 그렇게 사랑한다는 거와 저는 동의어라 생각해요. 원래 로맨스는 혐관에서 시작하는 거 아닌가? 근데 왜 싫어하냐면 they could never ever be JENNIE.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저 hater들은 제니의 발끝도 못 따라가니까 그래서 안 좋아하나 봐. 저는 여기서 참 그 대조적인 행보가 약간 비교가 됐습니다. 안 좋은 의미의 비교가 아니에요. 정말 그 현상으로서의 비교가 됐다. 예전에 이제 그 아이브의 노래 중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그 갤럭시 부르는 거 I am 노래, 거기에 원래 가사가 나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라는 가사였다고 하죠. 소속사에서 이거 가사 약간 조금 그럴 것 같아서 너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이제 바꿨다라는 이제 그런 흐름에 대한 인터뷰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지금 현역 뭐 제니도 당연히 현역이지만 조금 더 어린 나이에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하는 이런 특히나 여성 아이돌들에게는 누구보다 뛰어나고 우월해야 하지만 또 동시에 누구보다 겸손해야 하는, 저도 그 소속사가 어떤 마음으로 그 가사를 tone down 시켰는지 너무 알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제니는 그딴 거 없음. <laughs> 그딴 거 너희는 죽었다 깨어나도 나 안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싫은 거 아니야? 그리고 이 뒤가 진짜 재밌죠? 여기서 약간 말투가 바뀌어요. But have you ever met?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갑자기. But have you ever met JENNIE? But이 들어감으로써 말투가 완성되는, 어떤 말투냐면 근데 제니 만나본 적은 있고 <laughs> 또 제니랑 아는 사이긴 하고 <laughs> 약간 이런 그 hater들을 정말 긁는 Have you ever met이라고 하면 단순히 봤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만났다, 얘기라도 해봤다. 근데 저는 참 대단하다 느낀 게 여러분, 이 노래가 전달하는 이 전반적인 되게 간단한 메시지잖아요. 이 메시지가 저는 좀 민망해질 수도 있었다 생각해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왕년의 스타가, 한창 옛날에 잘 나가던 스타가 이런 노래를 지금 냈다고 생각을 하면 살짝 대중들의 반응이 어떨 수 있었냐면 지금 그 정도는 아니세요. <laughs> 약간 요런 킹받는 리액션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 무슨 상황인지 아시죠? 그런데 제니는 이걸 해낸다. 몇 해가 지났잖아. 제니가 지금 데뷔한 지가 몇 년 차입니까? 근데도 제니는요, 단 한 번도 내려온 적이 없는 거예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어. 여전히 이 노래가 유효해. 우리나라에 그런 사람들 얼마나 됩니까? 효리 언니? 진짜 로제의 말을 빌려보면 Look at me, I'm never coming down. Like, literally. <laughs>
얼마 줘도 못해 서커스.
자, 그리고 verse 2. 한국어 나와서 반가웠던 사람 손. 나만 반가웠어? 나 당연히 full English 노래일 줄 알았더니 한국어가 나오네. 그것도 타이틀곡에. 내가 진짜 이러니까 제니 안 사랑할 수 있어? 얼마를 줘도 못해 서커스짓 posing 한 번에 만들어 mosh pit. 자, 조금 생소한 단어들이 나왔는데요. 우선 나는 광대짓은 안 해. 얼마를 줘도 이제 어쨌든 이제 쇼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연예인, 특히 가수라는 직업은 무대 위에서 사람들의 이제 기쁨을 위해서 본질적인 그 직업의 모습이잖아요. 뭐 지금 폄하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제니는 거기서 선을 긋고 있죠. 나는 서커스 짓은 안 해. 내가 그 광대들처럼 그렇게 돈 받고 기쁨을 위해서 하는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제니의 급에 대한 얘기이고, posing 한번 하면요, 제니가 그게 무대 위일 수도 있고 런웨이 위일 수도 있고 뭐 어디든 posing 한번 기깔나게 한번 착 해주면 mosh pit이 일어나요. 자, mosh pit이 뭐냐면 여러분, 헤비메탈이나 이런 락 그 공연들 하잖아요. 그럼 mosh pit 하는 그 타이밍이 있어요. 무대 바로 앞에 약간 standing석 같은데 사람들이 정줄 놓고 막 미친 듯이 막 광란의 춤을 막 펼치는 <laughs> 약간 진짜 미친 사람들처럼 그거를 차용을 한 거죠. 뭐 노래 부를 필요도 없고 춤출 필요도 없고 그냥 진짜 posing 한 번만 해도요, 대중들은 미쳐 날뛴다. They can't deal with me 'cause I'm priceless. 자, priceless는 제니의 그 가사에 한번 나왔었죠. I don't wanna be a princess, I'm Priceless. 아, 이거 되게 말장난 들어가 있는 건데요. 우선 deal with 하면요, 다루다 이런 뜻이죠. 다루다. 그들은 감히 날 감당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는 priceless. 이제 값이 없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가치가 정말 무한정, 귀중한. 근데 말장난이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자, deal. 나한테 감히 deal도 못해요. 나랑 어떻게 금전적인 계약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나한테 deal도 못 쳐. 왜? 나는 내 값은 측정 불가거든. 여러 셀럽들 속에 내 DNA, DNA. 많은 셀럽들이 내 DNA를 갖고 있어. 비꼬았다고 하면 조금 그렇고 되게 돌려 얘기를 한 거죠. 많은 셀럽들이 어떻게 해요? 다 제니 따라해요. 많은 셀럽들이 입는 옷들, 뭐 스타일링들, 헤어, 네일, 메이크업, 패션 다 제니의 흔적이 남아있다. 다 제니가 낳은 것들. Get, get out of my way. 바비가 척키가 되기 전에. Get, get out of my way 이 부분 노래 부를 때 제니 진짜 미쳤죠? 거의 무슨 장군 같지 않아? <laughs> 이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그 목소리만 들어도 느껴지는 존재감. 내 앞길에서 나와. 좀 비켜. 나 자꾸 방해하면 나 뭐 될 수도 있어? 나 바비였다가 척키가 될 수도 있어. 너무 귀여운 reference죠. 자, 제니가 바비 reference는 한번 제니 솔로곡 리믹스 버전에서 다룬 적이 있었고, 제가 그때 뭐가 좀 간지라고 했었냐면 제니는 바비라는 말 한 번도 안 하는데 본인을 바비에 비유하는 게 진짜 멋있는 것 같다 이런 말을 했었어요. Living in a dollhouse, I don't need a Ken 이런 말을 해요. 자꾸 내 심기를 거스르잖아. 척키가 되어줄게. <laughs> Name, shame, blame, trying to burst my bubble. 자, name, 이름, shame 그런 말, body shaming이라는 말 되게 한동안 유행했었죠. 사람을 이렇게 망신 주는 거, 깎아내리고, 그리고 blame, 탓하는 거, 혹은 마녀사냥처럼 이 사람을 계속 막 누명 씌우고 탓하고 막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얘기고 다 제니가 당하고 있는 거죠. Burst someone's bubble 하면요, 이게 이 사람이 좋았어. 분위기도 좋고 기분도 좋았고 되게 모든 것들이 좋았는데 약간 와장창 시키는, 지금 행복의 거품이, 비누 거품이 딱 나한테 있었는데 그걸 누가 탁 터트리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의미 아닐까? 그 아이돌 버블 있잖아요. 버블 터진다. 엄청 소통을 많이 하고 막 버블창 핫해지고 막 또 이슈를 막 몰고 다녀서 그런 게 아닐까 하고 찾아보니까 버블에 제니는 이제 들어가 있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거는 아닌가? 그러면서 뒤에 얘기해요. 그래, 터트려봐. 계속 터트려봐. 그럼 더 큰 홀에서 만나는 거야. 제니는 점점 더 명성을 얻고 점점 더 커지면서 제니가 콘서트 뛰는 홀은 더 어떻게 돼요? 더 커져요. Shade가 그림자란 뜻이잖아요. Shade하면 디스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디스한다는 것이 throw shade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계속 제니 그렇게 까봐. 뒤에서 그렇게 씹고 해봐. 그러면은 더 큰 홀에서 나 만날 거야. 이거 진짜 너무 간지 아니야? 이거 어떡해? 나만 지금 소름이 계속 돋는 거야? 예술 작품엔 필요해. 프레임이 필요해. 그림을 떠올려 보세요. 그림은 어디에 걸려 있습니까? 액자에 걸려 있죠.
액자가 영어로 프레임이죠. 그래서 이제 그림 작품, 이런 예술 작품들에는 액자가 필요하지. 혹은 여러분, 자, 프레임 씌운다라는 그 은어라고 할까요? 약간의 숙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프레임 씌운다, framing한다. 콩글리시는 아니고 실제로 미국에서 썼던 framing이라는 말이 우리나라에도 프레임 씌운다로 이제 점점 활용이 되고 있는데 누군가를 되게 옥죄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제가 진짜 싫어하는 단어 중에 뭐 맘충이라는 단어들 요즘 그래도 많이 안 쓰고 있죠. 이런 게 다 framing의 일환입니다. 어떤 그룹이나 어떤 사람들을요, 하나의 언어 단어로 이 사람을 framing을 지우는 거예요. 이 박스 안에 있는 사람으로 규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blame하기가 훨씬 쉬워지죠. 그래서 언어학적으로 이 프레임을 씌우는 것 자체가 사람들의 생각을 되게 간단하게 쉽게 만든대요. 이 사람을 굉장히 무력화시키고 이 사람의 말과 행동들을 정말 작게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굉장히 좀 폭력적일 수 있는, 그리고 실제로 정치에서도 굉장히 잘 사용되는, 마케팅에서도 사용되는 그런 이제 화법인데 그거를 저는 표현한 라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부조리하고 부당한 거 뭐 어떻게 예술 작품엔 필요한 법이지. 내가 예술이잖아. 약간 요런 진짜 완전 flex 아니에요 이게? I've slayed it and I graved it. 진짜 slay 뭐야? Slay, you slay queen. 찢었다. 모든 걸 다 해냈고 너무너무 잘 해냈어요. 그리고 난 뭐 했어요? 난 그거를 아로새겼습니다. 정말 새겨버렸어. 그러니까 나는 기록에도 남겨져 있을 정도로 제니의 급이 너무 잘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뒤에 <laughs> 그 문장에 나오죠. Yes, I'm guilty. 잘난 게 제니. <laughs> 그 말도 알아요? 약간 아, 말해버렸네? 약간 요런 웃음 소름 돋아. 나 한 번만 다시 듣고 올게.
잘난 게 죄니.
와, 이런 웃음은 도대체 누가 directing하고 누가 이걸 어떻게 잡아냈을까? 너무 너무 미친 것 같아. 이 웃음소리가 진짜. 나 여기 듣고 앞에 다 까먹었잖아. 자, 저는요 여기 처음 들었을 때요, 아, 잘난 게 죄야? 예쁜 게 죄니? 약간 이렇게 물어보는 의문문인 줄 알았는데 의문문이 아니었어요. 아, 한번 꼬았구나. 어떻게 보면 살짝 유추할 수 있는 그 phrase를 그냥 사용한 게 아니구나. 역시 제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무슨 말이냐면 뭐 별건 아닌데 앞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Yes, I'm guilty. 그래, 나 유죄야. 왜 유죄야? 잘난 게 죄니까. 잘난 게 죄니가 잘난 게 죄니까였어. 그러니까 잘난 게 죄니까 그래, yes, I'm guilty. 나 유죄네. 약간 요런 느낌. 별거 아닌가? 저는 근데 되게 이런 사소한 지점들이 저는 여기 너무 재밌었어요. 재미 writing 아니야 이 정도면? 근데 여러분 이렇게 가사가 짧아서 다행히 금방 해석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 핸들바 들었어요? 핸들바 미쳤어. 두아리파랑 콜라보한 거 진짜 여러분 제발 제발 들어보시고, 아, 핸들바도 빨리 해석하고 싶다. 그리고 지금 제가 리사의 Fuck Up the World 가사 해석하고 있는데 그것도 빨리 갖고 올게요. So thank you for watching everyone and see you on my next video. Bye.